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스케이쉴더스 공모가액 적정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에스케이쉴더스 공모가액 보시게 되면 희망밴드가 31,000원에서 38,800원입니다. 대부분 이제 대형 공모주들의 경우에는 희망밴드 상단에서 결정되는 게 이제 관례였죠. 그러니까 대부분 38,800원으로 결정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지금 38,800원, 즉 그 전에 주당 평가가의 주가가 52,000원으로 이렇게 지금 상장 주관사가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요. 이게 적정한지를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일단 에스케이쉴더스 수요 예측은 22년 5월 3일부터 시작해서 5월 4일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고, 공모가액 확정은 5월 6일 날 공시가 됩니다. 공시가 되면 이제 기관들이 이제 수요 예측 결과와 함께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전에 먼저 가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갖고 접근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기업의 이제 청약 단위가 10주죠. 그리고 청약 증거금률이 50%입니다. 따라서 희망밴드로 계산을 하게 되면 최소 청약 증거금은 19만 4천 원이고요. 지금 균등 청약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소 청약 증거금만 입금하시고 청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에스케이쉴더스 공모주는 일단 구주 매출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12,647,639주 총 전체 주식의 46.7% 비중이 상당히 많죠. 비중이 낮다고 보기에는 지금 상당히 비중이 많고요. 적지 않은 비중이고요. 일단 공모 진행상 대부분 부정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구주 매출, 그동안에 이제 구주 매출 비중이 높았던 공모주들의 경우에는 성과가 그다지 좋지는 못했습니다. 게다가 지금 현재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구주 매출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상당히 부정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물론 그에 비해서 공모가액이 압도적으로 저렴하다, 메리트가 있다, 매력이 있다면은 모르겠지만 그렇지도 않다면 상당히 지금 어려운 그런 공모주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케이쉴더스는 예전에 ADT, 그 캡스라는 보안 회사를 인수하면서 이렇게 사업 영역이 이제 확정이 됐고요. 대부분 매출이 국내에서 발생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사실상 해외 매출은 이제 미비하고요. 일단 에스케이쉴더스의 유사 회사로 선정한 기업들 보시게 되면 ADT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한 기업이죠. 그 다음에 알람이라는 나스닥 상장, 그 다음 마찬가지로 지금 나스닥 상장한 기업 또 있고요. 국내 기업으로는 에스원과 안랩을 적용을 했습니다. 사실상 기업의 이제 성격과 가장 유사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다면 유사 경쟁 기업은 에스원이 되겠죠. 따라서 에스원과 기업을 비교를 해봤습니다.
지금 시장 점유율 1위가 이제 S1입니다. 매출액에서 이제 좀 많은 이 차이가 나고 있죠. 제법 많은 차이가 나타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자산은 SK쉴더스가 좀 상당히 높습니다. 많습니다. 그런데 그 원인이 보시는 것처럼 이 부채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지금 SK쉴더스의 자산이 높게 나왔고요. 결국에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산 대부분이 보시는 것처럼 부채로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자산도 뭐 때문에 이렇게 자산 비중이 이렇게 S1보다 높은지 한번 들여다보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보시는 표는 SK쉴더스 21년 자산 결산 기준이고요. 특이하게 무형자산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게 구성이 되었죠. 지금 뭐 게임 개발하는 회사도 아닌데 이렇게 상당히 무형자산의 비중이 높다라는 것은 아마 기업은 인수합병 M&A를 하면서 인식하게 되는 영업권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무형자산이 높게 잡혔을 것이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렇지 않다면 저렇게까지 막대한 무형자산의 가치를 인정할 수 있는 우리나라 회계 기준이 없습니다. 영업권을 제외하고는 저렇게까지 지금 자산의 이제 2조가 넘어가는 금액이죠. 이거를 무형자산으로 이렇게 인식할 수 있다라는 그 인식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영업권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일단 보시게 되면 기업이 인식한 영업권의 가치가 지금 1조 1817억 원이나 됩니다. 이 가치라는 게 이제 결국 무형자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 영업권이라는 것은 기업을 인수합병할 때에만 인식할 수 있는 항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M&A 시 인수합병할 때 기업의 가치보다 상대 기업이죠. 피합병 법인의 가치보다 더 비싸게 주고 산 프리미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인수 가격이죠. 프리미엄 인수 가격을 이렇게 영업권으로 이렇게 계산을 한 건데요. 일단 개별 투자자 입장에서는 S1과 비교를 하여 보는 게 이제 의미가 있을 텐데, 자산, 지금 이 자산 중에 특히 이제 부채가 높았던 이 자산 구성이 대부분이 이 영업권 때문이라고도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죠. 특히 이제 영업권, 이 무형자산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자산이기 때문에 가치의 적정성의 논란은 뭐 어느 정도 개별적으로 입장 차이가 있을 수 있다. 뭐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SK쉴더스는 사업의 구조라든지 매출 비중, 자산 규모, 매출액 규모 등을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비교를 해보더라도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려서 S1보다 높은 multiple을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현재 시장 점유율에서도 지금 1위 기업이 이제 S1이죠. 이 S1이 시장에서 받고 있는 EBITDA가 5.8배인데요. 그런데 2위라는 기업, 지금 현재 기업이 되겠죠. 그동안 인수 합병을 하면서 자산의 가치를 상당히 부풀려 온 것입니다. 아까 자산의 구성에서도 봤지만 그것도 대부분이 이제 부채로 구성되어 있던 자산의 그런 현황인데요. 결국 이제 매출 비중이 낮은 사업 부분에 대해서 보시는 것처럼 나스닥 상장 기업들과의 multiple을 그대로 적용했다라는 게 이제 문제가 되겠죠.
물론 각 사업 비중, 사업 부분마다 각자의 사업 multiple을 별도로 적용을 해서 평균 거래 배수로 적용을 했습니다. 뭐 이런 걸 다 차치하더라도 핵심은 지금 S1이 5.8배를 받고 있는 EV/EBITDA를 지금 기업 같은 경우에는 16.1배로 끌어올렸다라는 게 이제 핵심이고요. 지금 S1의 가치를 그대로 적용을 해도 시장에서는 보수적인 투자자 입장이라면 뭐 싸다 비싸다 다양한 논란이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 5.8배가 그 이상 16.1배까지도 높아졌다라는 게 그 핵심이죠. 개인적으로 이렇게까지 기업 가치를 부풀려야 하는 이유가 뭐 구주매출 아닌가 싶고요. S1의 value를 그대로 적용해도 의미가 있을까 말까 한 이런 가격 메리트를 이렇게까지 부풀려서 측정했다라는 것은 조금 의아합니다. 100번 양보를 해서 SK쉴더스가 이렇게 높은 multiple을 받을 수 있는 이유, 즉 S1보다 높은 multiple을 받을 수 있는 이유를 굳이 찾자면 사이버 시큐리티라는 사업 영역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게 다양한 사이버 공격에서 이제 시스템 통신망을 보호하는 서비스, 뭐 쉽게 이르면 안랩 같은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는 것이죠. 뭐 안랩과 비슷한 서비스를 제공하니까 결국에는 S1보다 높은 multiple을 받아야 된다라는 게 지금 증권신고서의 논리인데요. 좀 더 살펴보면 지금 SK쉴더스 21년 매출 비중입니다. 결국 안랩을 적용한 이유는 이 기업의 이제 매출 비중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SK쉴더스 매출 구조 중 빨간색은 지금 융합 보안, 또한 이 물리적인 보안이죠. 뭐 결국 이 긴급 출동 요원이 뭐 이렇게 서비스를 해주는 이런 부분은, 이 빨간색 부분은 사실 S1과 사업 영역이 유사한 부분이고요. 굳이 안랩의 이제 이런 안랩과 적용할 만한 사업 부분을 찾자면 이 파란색 부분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뭐 확대해서 본다면 뭐 사이버 시큐리티라는 이 전체 매출을 볼 수 있겠지만, 사실상 뭐 핵심되는 부분을 지적한다면 이 파란색 이 네모칸으로 좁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사이버 보안이라는 이 사업 부분이 이 전체 매출 비중에서는 사실 미비하죠. 그래서 이 안랩과 비교를 하면서 전체 multiple을 끌어올린 건 다소 좀 무리가 있다. 물론 이 사업 비중별 안랩에 적용하는 multiple을 뭐 반영을 하긴 했습니다. 뭐 결국에는 안랩의 multiple의 20%, 21% 정도만 뭐 반영했다, 뭐 이런 의미인데, 중요한 것은 안랩의 multiple이 지금 상당히 높죠. 전체 매출이 이제 보안 서비스만 하는 기업과 같다, 이렇게 multiple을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상 조금 맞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결국에는 지금 기업 입장에서는 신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매출 다각화 전략으로 사이버 보안 서비스를 진출하고 있는 영역인데요. 이 사업 영역에 이렇게 높은 value, 기업 전체의 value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multiple을 반영해야 될 만한 이유를 찾기에는 상당히 개인적으로는 어렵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극명하게 S1의 기업 가치는 지금 2조로 계산이 되었는데 SK쉴더스의 기업 가치가 4조 7천억, 약 5조 가깝게 되죠. 이렇게 계산을 한 겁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계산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공모주 기업 가치를 이렇게까지 계산을 했는데 증권신고서에 승인이 났다라는 게 사실 좀 너무 어이가 없고요. 게다가 이렇게 고평가된 공모 가격을 기준으로 주당 52,044원이라는 평가 가액이 나오고 거기에 이제 일반적인 할인율 25%를 적용해서 희망 밴드가 나온 겁니다. 현재 에스케이쉴더스 공모가액 상단 밴드 기준 희망 밴드 자체가 상당히 고평가된 수준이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지금 S1과 직접적으로 비교를 하는 게 가장 간단하고 정확합니다. S1 12개월 forward PER이 17배죠. 근데 만약 SK쉴더스가 22년 실적이 당기순이익 500억 원을 기록한다고 가정해서 기업의 PER을 계산해보면 70배가 됩니다. 17배와 70배의 차이가 지금 이 증권신고서에 저는 이제 문제라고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보시게 되면 상단 밴드죠. 지금 뭐 따상을 기록한 것도 아니고 따블, 뭐 시초가를 따블로 시작한 것도 아니고 그냥 희망 밴드 상단 38,800원으로 기업의 가치를 뭐 3조 5천억 원이죠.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순이익을 500억 원으로 봤을 때 PER이 70배라는 건데요. 이제 웃긴 건 SK쉴더스의 21년 실적은 169억 원입니다. 20년도 실적은 226억 원이고요. 19년도에는 184억 원. 결국엔 200억 원 초반인데 그 더블에 가까운 실적을 기록해야지 나올 수 있는 PER이 70배라는 겁니다. 더 이상 살펴볼 가치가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여기에 플러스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기업 같은 경우에 구주 매출이 상당히 높은 비중으로 잡혀 있었죠. 상당히 아쉽다고 생각을 하고 그동안 대형 공모주가 없었죠. 그래서 사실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특히 3, 4월주, 3, 4월 달 스펙주를 제외하고는 사실 의미 있는 공모주 청약이 없었기 때문에 대부분 규모가 작았죠. 그래서 더욱 SK쉴더스에 대해서 관심 갖고 있는 분들이 많았을 텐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마 기업에서 이제 에스케이쉴더스 같은 경우는 상장 철회까지도 고민하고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증권신고서 내용을 작성했는데 금융위가 이렇게 지적도 없이 승인이 났다라는 것도 사실 좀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많고요. 오늘 개인적으로 좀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많이 담아서 오늘 그 공모주 공모가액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공모주의 공모 청약 적정성을 살펴봤지만 예전에도 이제 현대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으로 언급하고 결국에는 현대 엔지니어링도 상장 철회를 기록하게 되었죠. 아마 비슷한 절차를 밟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고요. 물론 정확한 건 기관들의 이제 수요 예측도 중요하니까요. 그 부분까지 함께 종합해서 판단해서 투자하신 분들은 참고해서 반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에스케이쉴더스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